또 나왔네. 그래, 이번에 해보자. 오세하다. 오세하다, 씨. 아. 아, 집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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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. 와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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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차라리 이게 낫다 그래. 오, 괜찮은데 방금 이 아이디어. 오호, 이렇게 몰렸을 땐 차라리 물릴 때는 절 타는 거야 그냥. 오씨. 어? 얼라리? 괜찮은데 아까 어떤 애가 이렇게 하더라고요 보니까. 와, 방 안 했으면 죽었다. 어? 와, 다행이다. 어? 어? 와, 진짜. <laughs>